남은 직원들의 노동 환경은 더 팍팍해졌습니다. 에이아이가 작업을 배정하고 실시간으로 진행 상황을 추적하는 시스템. 화장실을 가는 것도 편치 않습니다.
이전에는 좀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구조였으면 딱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일을 해야 되니까 조금 더 관리자의 이제 감시와 통제 하에 있다라는 느낌? 그래서 화장실을 제대로 가기가 눈치가 너무 많이 보인다.
직원들 사이에선 이 자리조차 언제 대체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팽배합니다.
권리를 우리가 뭉쳐서 되찾자가 아니라 그렇게 요구하면 우리가 에이아이와 로봇한테 대체되니까 그냥 이런 노동 조건과 환경에서라도 고용이 중요하니까 이 돈이라도 우리는 벌어야 하니까 좀 살살해, 이런 얘기 많이.
실제 쿠팡보다 일찍 자동화 물류센터를 도입한 아마존의 경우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를 자동화하겠다는 내부 전략을 세우고 있고, 이에 따라 이천삼십삼 년까지 최대 육십만 개에 달하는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는 내부 문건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.